처음엔 길고 두꺼운 강철 막대가 잘려나가요. 이 강철 조각들은 뜨겁게 달궈진 용광로 속으로 들어가면서 주황빛으로 빛나기 시작하죠. 충분히 달궈지면 거대한 프레스 기계 아래로 옮겨져 눌리면서 기본적인 날 형태로 눌려요. 아직 뜨거운 상태에서 금속은 다시 한번 특수 프레스로 옮겨져 곡선 형태를 만들어내는데, 이게 바로 흙을 뒤집고 갈아엎는데 꼭 필요한 모양이에요. 다음으로는 유압 펀칭 기계가 등장해서 장비에 고정할 수 있는 구멍을 아주 정밀하게 뚫어줘요. 형태가 다 갖춰진 날은 이제 연마 단계로 넘어가요. 빠른 속도의 그라인더로 가장자리를 날카롭게 갈아내서 어떤 땅에서도 버틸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그리고 다시 한번 고온에서 달궈졌다가 기름이나 물에 담가 급속 냉각하는 담금질 과정을 거쳐 강도가 확실히 높아져요. 마지막으로 완성된 블레이드들은 반짝이는 강철빛을 내며 포장과 출하를 기다리죠. 단순한 쇳덩어리가 이렇게 강력한 농기구 날로 변신하는 과정, 진짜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지 않나요?